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이러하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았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였던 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삽을 낳고 아삽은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모스를 낳고 아모스는 요시야를 낳고 예루살렘 주민이 바빌론으로 끌려갈 무렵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았다. 예루살렘 주민이 바빌론으로 끌려간 뒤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다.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가 태어나셨다. 그러므로 그 모든 대수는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으로부터 바빌론에 끌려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빌론으로 끌려간 때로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이다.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안에 들어가 있는 유대인 입장에서는 상종할 가치도 없는 이방인, 그 중에서도 여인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등장하지 않는 여인들의 이름을 마태복음 기자는 무려 다섯 명이나 기록했습니다. 이 중 마리아를 제외한 이방 여인이 네 명입니다. 증인으로서의 자격조차 없는 여인들의 이름은 누가복음처럼 빼도 상관없는 이름입니다. 그런데 마태가 굳이 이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의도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여인들은 부끄러운 과거를 갖고 있습니다. 우선 존재 자체가 이방인입니다. 우리들의 사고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자부심이 강했던 유대인들에게 이방인은 결코 인정하고 함께 동역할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또한 이 여인들은 정상적으로 결혼해서 족보에 들어가고 출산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말은 시아버지 유다를 유혹했고 라합은 기생이었습니다. 밧세바는 이름도 거론되지 않고 헷사람인 우리아의 아내로 등장합니다. 다윗과의 간음으로 솔로몬을 출산한 여인입니다. 룻도 보아스를 유혹했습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의 세계 안에 속한 이들의 모습 속 우리를 발견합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주님과 함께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갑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그 역사 가운데 이방인이, 그것도 여인이 등장합니다. 예수님 또한 이방인의 핏줄을 타고 나신 분이심을 확인합니다. 마태복음의 이 구절이 이방 기독교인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 은혜를 동일한 이방 죄인인 저희가 받게 됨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 모든 죄인을 통해 죄인을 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구원받습니다. 이 복음의 기쁜 소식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